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산에를 왔습니다. 산에 어떤 것들이 있고 또 어떤 재밌는 것들이 저를 반겨줄지, 또 신기한 거를 볼 수 있을지, 아니면 아무것도 못 보고 제가 내려갈지 <laughs> 잘 모르지만 오늘도 산에를 왔습니다. 음, 자, 겨울, 초겨울부터 계속해서 이제 이 산에를 들어올 수가 있어서 제가 어, 시간만 나면 계속 들어오는데요. 어, 이 주변에는 어, 산 지금 거의 이렇게 정상 부분이에요. 아, 이렇게 정상 부분에 우리 적송, 우리나라 소나무들이 아주 빼곡히 들어앉아 있습니다. 산세도 굉장히 좋죠. 어, 여기는 그야말로 천연림이겠죠. 지금 보통 나무가 삼십 년, 이, 이 삼십 년서부터 육십 년 이상 되는 게 같이 혼재되어 있고요. 중간중간에 뭐가 있냐면, 음, 자, 저기 보면은 참나무가 있는데 참나무 옹이가 혹시 보이시나요? 좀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저것 때문에 여기서, 어, 이 영상을 돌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쭉 보시면 이렇게 커다란 옹이가 보이시죠? 자, 저거는, 어, 추측건데요. 음, 이쪽이 이 벼락을 많이 맞는 데예요. 어, 그런 데를 왔습니다. 그러면 저거는 벼락을 맞았을 가능성이 굉장히 큰데요. 어, 그러면 주변에 소나무에도 벼락을 맞은 것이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어, 제가 산에를 꾸준히 다니면서 벼락 많이 맞는 지역을 제가 가보면 벼락 맞은 소나무를 볼 수가 있었는데요. 자, 이 주변에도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분명히. 그러면 자, 제가 뺑돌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이런 형태예요, 산이. 자, 이런 주변에, 그리고 여기에는 어, 또 철탑이 주변에 지나가는 데가 가까이 있을 겁니다. 그리 멀지 않고요. 뭐라? 여기로 오토바이 소리가 나요? 여기를 오토바이 타고 올라오나? 그런 것 같습니다. 오호. 어허, 산악 오토바이가 여기를 올라오네요. 아. <laughs> 아, 산악 오토바이가 자, 여기를 다닙니다. 어, 오토바이 소리가 나서 깜짝 놀랐습니다. 어, 여기 오토바이 다닌다는 얘기를 다녔는데, 산악 오토바이, 그 다음에 그 라이딩이라 하나요? 그 자전거도 여기를 다닌다고 들었는데, 여기 정상 부분인데 여기까지 이게 가능한가 봅니다. 여기까지 올라오네요. 자, 아무튼 저는 전 벼락 맞은 나무를 이야기하다가 오토바이 소리가 나서 갑자기 바뀌었는데요. 주변에 있을 가능성이 항상 있어요. 아, 여기는 왜 또 나무를 폈는지. 자, 나무를 폈는데, 어, 잠깐만요. 여기 요게 요렇게 생긴 형태가 많을 텐데 혹시 그래서 했는지는 모르겠고요. 자, 아, 여기가 잠깐 요게 살아 있다면 이게 벼락 맞은 흔적일 가능성이 큽니다. 예, 좀 밑에 쪼개진 형태나, 자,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자, 요, 요, 요렇게 생겼거든요. 중간중간. 자, 요 위에도 이렇게, 자, 쭉 줄기져서 또 이렇게 터지고, 이거 벼락 맞은 거 맞습니다. 예, 여기 이렇게 여기도 있고, 그러면 주변에 또 있습니다. 이게 맞은 주변에 보면은 어, 이런 나무들이 보이거든요. 뭐 그렇다면 요거는 어느 분이 잘라 가셨어요. 아, 이것도 벼락 맞은 걸로 보고 위에를 잘라 갔습니다. 이건, 예. 자, 주변에 또 있을 겁니다. 어, 제가 산에 다니면서 벼락 맞은 거를 여러 번 목격을 했는데 하나만 있지 않았어요. 꼭, 어, 많게는 한 대여섯 개, 적게는 두세 개, 하나만 딸랑 있는 경우는 극히 드물었거든요. 어, 주변에 또 있을, 아, 이건 나무가 <laughs> 밑이 정말 멋있는데요. 어, 아주 연, 연륜을 이야기하는 소나무죠. 이 버걱. 음, 저걸 뭐라 하는데 제가 지금 명칭을 잃어버렸고요. 자, 여기도 하나가 또 보이는데요. 어, 이거는 이제 상처가 다 아물었는데요. 자, 이게 이렇게 터졌을 경우가 아, 벼락 맞은 소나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시, 심하게 맞으면 이게 이 표피가 이만큼 다 날아가고 어떤 건 예, 불탄 자국까지 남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역시 제가 보기에는 벼락 맞은 소나무가 거의 확실시됩니다. 예, 나무가 굉장히 곱게 잘 자랐는데 거기만 딱 터졌거든요. 예, 그 주변에 더 있을 가능성도 있겠어요. 아, 주변에 또 있을라나요? 그 주변에만 쭈르륵 있거든요. 이게 있으면 에, 그 주변이 일대가 다 있어요. 지금 요, 요 근방에서 지금 발견한 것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발견했거든요. 다섯 개. 그리고 주변에는 또 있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어, 주변에는 지금 어, 더 이상 보이지는 않는데요. 어, 자, 요 주변에는 아예 보이질 않습니다. 그러면은 저쪽만 딱 맞았다는 얘기죠. 예. 거기만 딱 맞았다는 얘기로, 근데 요즘 저거를 찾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왜 그런지 어디다 쓰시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한번 이거를 올려드린 적이 있었는데, 어, 그거를 구할 수 있느냐, 어, 그래서 그거는 어렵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왜 그러냐면 이 산 주인한테 허락 받고 뭐 절차가 복잡할 텐데요. <laughs> 그래서 제가 어, 장소를 제가 가르쳐 드리지 못했어요. 어, 이 사, 저는 이제 산에를 많이 다니니까 저런 걸 자주 보거든요. 예. 그 벼락을 많이, 그러니까 천둥번개가 많이, 여기 서해안 여러분들 보면은 일개 보면은 어, 태안에서 보령 주변에 특히 많이 번개가 들어가요. 그래서 벼락, 저희, 저는요, 저희 집은 수시로 맞아가지고 전자제품이 수시로 바뀌었었습니다. 요즘은 잘 안 맞는데 저희 동네에 유독이 그렇게 심하게 맞았어요. 예, 그거면 겁나요. 아주 꼼짝도 못했어요. 막 낙뢰가 그냥 떨어지니까 낙뢰 맞으면 나무 짝짝 갈라지고 <laughs> 굉장히 세게 맞으면 나무가 부러져요. 근데 보통은 이제 부러지지 않고 터지더라고요. 딱딱 갈라지고 터지고, 예, 조금 뭐 하면은 이제 뭐 이렇게 불탄 자국이 좀 보이고 뭐 이런, 이런 정도로 굉장히 저희 동네가 많이 많았는데 최근에는 안 그러더라고요. 또 왜 그러는지. 자, 이렇게 해서 벼락맞은 어, 참나무하고 소나무하고가 있어서 어, 그 형태, 모양 이런 것들을 여러분께, 자, 이건 백 퍼센트 확신은 아니에요. 어, 제 경험담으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예, 그렇게 추측을 한 부분을 어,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어, 그게 뭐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말도 있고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말도 있고 뭐 말은 많습니다. 어, 저는 그걸 뭐, 어, 귀담아 듣지는 않는데 <laughs> 그냥, 예, 그런 정도로 들었습니다. 자, 또 다음에 어떤 재밌는 거를 또 만날지, 또 만나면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 저 가까우면서도 여기를, 어, 여기는 처음 들어봤는데, 어, 이렇게 묵은 소나무도 있네요. 이런 건 뭐 몇백 년 됐겠는데요. 또 참, 이런 데가 있었네.